주님의 마음 있는 곳.
네, 청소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지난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어요? 어, 이번 주에는 우리 함께 만나서 모여서 예배드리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했었는데 아쉽게도 이번 주에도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우리 비록 집에서 짧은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함께 예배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어, 오늘 함께 우리의 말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말씀에 앞서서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참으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지난 한 주간도 저희 지켜주시고 또 보호하여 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함께 모이지 못한 것은 너무 아쉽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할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깨닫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고 더욱더 주님 붙잡고 주님 바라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요, 어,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신약 백십오 페이지에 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네, 전도사님이 얼마 되지 않으니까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읽어보도록 할, 할게요. 이십이 절부터 자, 시작. 어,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아멘. 네, 오늘 설교 제목 염려하지 말라. 네, 염려하지 말라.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염려하지 말라. 네, 염려하지 말라. 우리 지난주처럼 우리 옆에 사람한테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 봅시다. 염려하지 말라. 자, 시작.
네, 좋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시대의 현대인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고민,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은 직장과 자녀에 대한 걱정으로, 또 자녀들은 학업과 미래에 대한 걱정과 염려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걱정과 염려를 하고 살아갑니까? 이 중요한 청소년 시기, 어, 정말 많은 걱정과 염려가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중학교, 고등학교에 이제 진학을 앞두면서 또 학년이 바뀔 때마다 우리의 걱정과 염려 또한 다양하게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미국의 한 대학 교수가 이 현대인들의 걱정에 대한 어떤 조사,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연구 결과 어떻게 나왔냐면, 우리가 실제로 걱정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 우리가 실제로 걱정하는 일들 중에 단 팔 퍼센트만이 실제로 일어나게 된다라는 그런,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는 왜 걱정과 염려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러분, 인간은요, 엄청나게 발달한 문명과 문화를 이뤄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들을 이뤄냈죠. 그런데 그런 인간이, 인간이라 할지라도 우리 인간은 한 치 앞도, 아니 한 시간 앞도 어, 예측하지 못하는 그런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해서 어떤 말이냐면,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너희의 생명을 한 시간이라도 연장할 수 있느냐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것을 이십육 절에서는 가장 작은 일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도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고 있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인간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사람의 생명을 한 시간 연장하는 일, 작은, 가장 작은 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이 생명을 연장해 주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생명을 무려 십오 년이나 연장해 주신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 여러분, 우리는 한 시간, 아니 한 치 앞도 예측, 예측할 수 없는, 예상할 수 없는 그런 한계를 지닌 존재다라는 거예요. 어, 무엇보다 영적인 연약함의 그 문제, 영적인 연약함의 문제, 즉 죄의 문제이죠. 죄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는 철저하게 무능력한 존재입니다. 죄의 결과는 곧 사망이죠. 죽음인데요. 죄가 해결되어져야 영원한 죽음을 당하지 않게 되는데, 우리 인간은 어떠한 인간의 노력과 어떠한, 어떠한 것을 해도 우리의 힘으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곧 그 죽음의 문제, 영원한 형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그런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 또 무능함, 이것과 대비되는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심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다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기를 어, 말씀 가운데 먹, 먹을 것도 심지 않고 거두지도 않고 방도 없고 먹을 것을 쌓아둘 수 있는 창고도 없는 그 까마귀, 그 까마귀를 하나님께서 돌보십니다. 그리고 또 오늘 있다가 내일 이 아궁이에 던져지는 그 들풀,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야, 이런 것들도 정말 귀한, 귀하고 소중한데 내가 그 까마귀와 이 들풀들도 돌보는데 하물며 하물며 정말 귀한 너희들 내가 돌보지 않겠니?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보시고 계십니다. 우리를 끔찍하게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돌보시지 아니하신다면, 우리를 사랑하지 아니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렇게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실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무능함으로 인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지만 그 이전에 나를 돌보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들, 돈, 명예, 좋은 성적, 또 친구, 성공, 이런 것들은요, 우리의 염려들, 걱정들을 결코 완전하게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한 분만을 섬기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내 삶을, 정말 내 삶의 모든 것들을 드리고 내 삶을 책임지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뒤쪽에 있는 삼십 절, 삼십일 절 거기에 보면요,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라. 과연 그 삶은 어떤 삶일까요? 간단하게 말해서 우선순위가 우리 예수님을 따르기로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삶을 말합니다. 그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지금 여기 이 땅에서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 되시며 다스리는 분임을 인정하고 순종하며 마지막 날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의를 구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대로 살기를 추구하는 것, 전적인 충성과 헌신에 대한 이, 이 먼저, 먼저의 요청을 진실되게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요즘에 우리 국민적으로, 아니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걱정과 염려 가운데 있죠. 맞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하고 그것에 대해서 예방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지나친 걱정과 염려에 휩싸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런 믿음을 갖고 나아갈 때 우리가 정말 걱정과 염려 가운데서 온전해질 수 있음을 기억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도 한 주 동안 우리 어떤 다른 그 걱정과 염려거리보다는 우리 하나님 전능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신뢰함으로 한 주간 나아가는 우리 그런 청소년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우리 제가 전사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어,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많은 걱정과 또 세상적인 염려들이 다가오고 있지만, 또 지금 특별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걱정과 염려들이 있지만, 주님, 그것에 우리가 정말 전전긍긍 쩔쩔매기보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이 온 세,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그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오직 주님께로만 주님 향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오는 한 주 동안 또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주님 붙잡아 주시고 또 인도하여 주셔서 다음 주에는 우리가 하, 속히 빨리 모여서 함께 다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우리 퀴즈 해서 우리 전도사님이 이제 상품 보내줬던 거 기억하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퀴즈가 있습니다. 짜잔! <laughs> 네, 어, 지난주 설교 본문에 대한 퀴즈인데요. 빈칸에 들어갈 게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돼요. 빈칸에 들어갈 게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번 주의 선물은요, 배스킨라빈스 싱글 레귤러 무려 선, 선착순 열 명. 지난주엔 다섯 명이었죠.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전사님 좀 늘려봤어요. 열 명에게, 열 명에게 네, 베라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댓글로 밑에 답변을 달아주시면 돼요. 어, 정확하게 달아주셔야 됩니다. 지난주에 보니까 뭐 하나님의 능력인데 하느님의 능력 막 이렇게 보내는 친구들도 있어요. 안 됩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말씀을 찾으셔서 어, 정답을 밑에 댓글로 써주시면 선착순 열 명에게 전도사님이 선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이거 외에 한 가지 더 깜짝 이벤트가 있어요. 짜잔! 네, 오늘 영상 속에서 이 전도사님의 손이 몇 번이나 화면에 이렇게 <laughs> 나왔을까요? 네, 이거를 세셔서 가장 빨리 댓글로 남겨주는 그 친구 한 명에게는 전도사님이 깜짝 선물 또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정답은 내일 월요일 오전, 오전 중에 전도사님이 정답 발표하고 친구들에게 기프티콘 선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 네, 손. <laughs> 전, 어, 여러분 다음 주에는 우리가 정말 함께 모여서 서로 얼굴 마주보며 또 반갑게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정말 우리 함께 소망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음 주에는 우리 꼭 얼굴 대 얼굴로 모여서 함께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알겠죠? 다음 주에 만나요.